안녕하세요. 커넥트 영어입니다. 화제의 중심에 있는 일론 머스크에 대한 뉴스 가져왔어요. 오늘도 제목부터 같이 볼게요. OpenAI fires back at Elon Musk with countersuit. OpenAI has filed a countersuit against Elon Musk, accusing him of attempting to slow down its operations for personal benefit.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저희 주어 OpenAI죠. OpenAI가 has filed a countersuit. Suit는 소송이라는 뜻이에요. 수트라는 제목의 미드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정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소송이라는 뜻도 있어서 중의적인 의미로 쓰인 미드 제목입니다. 카운터는 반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countersuit는 반소가 되겠습니다. file은 동사로 사용했을 때 제출하다, 제기하다, 신청하다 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반소를 제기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Against니까 일론 머스크에게 불리한 반대 입장이 되는 거죠. 콤마 동명사니까 뭐뭐 하면서 accusing him 이래요. Accuse는 비난하다, 혐의를 제기하다, 고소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전치사 of 써주고요. 어떤 내용으로 고소를 했는지, 혐의를 제기하는지 알 수 있어요. Attempting to slow down its operations. Attempt, 시도하다 라는 뜻이죠. To slow down its operations. 운영을 느려지게 하다, 즉 운영을 방해한다 라는 뜻이죠. 운영 방해를 시도한 것을 혐의로 제기하면서 반소를 제기한 거예요. 그런데 for까지 있으니까요. For personal benefit. 무엇을 위해서요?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요. The move escalates an ongoing legal feud between the tech giant and its former co-founder. The move, 이러한 움직임, 그러니까 OpenAI의 반소가 되겠죠. 이 반소가 escalates an ongoing legal feud. Ongoing, 진행 중인, legal, 법적, feud는 불화라는 뜻이에요. 진행 중인 법적 불화를 escalate 한다. 어디 올라갈 때 에스컬레이터 타죠. Escalate는 상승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법적인 불화처럼 부정적인 게 있을 때는 상황을 악화시킨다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반소로 인해서 진행 중인 법적 불화가 악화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Between, 뭐뭐 사이에죠. Tech 거물과 OpenAI의 이전 공동 창업자 사이에 진행 중인 법적 불화를 악화시킨다 라는 뜻입니다. Musk had previously sued OpenAI CEO Sam Altman, arguing the company strayed from its original nonprofit mission.
머스크는 이전에 오픈AI의 CEO인 샘 알트맨을 고소한 적이 있다는 거죠. sue는 고소하다라는 뜻이니까요. 컴마 동명사 뭐뭐 하면서 argue 예전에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요. 말다툼하다라는 뜻도 있고 주장하다라는 뜻도 있죠. 이 맥락에서는 무엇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The company strayed from its original mission. The company, 그 회사, 즉 OpenAI가 stray 했다. stray는 형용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쓸 수 있어요. 길을 잃다, 원래 길에서 멀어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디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Its original non-profit mission. OpenAI의 원래의 비영리적 mission, 임무, 사명 이런 뜻이죠. 사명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주장하면서 OpenAI CEO인 샘 알트맨을 고소한 바 있어요. 이 법적 공방으로 인해서 AI 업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네요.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